안녕하십니까. 뱃살 달리기 시작하겠습니다. 뱃살, 뱃살이 너무 많이 나와서 뱃살을 죽이기 위해서 뱃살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 제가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까지 나갔었습니다. 그래서 뱃살 달리기, 뱃살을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한 사 개월 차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조금 진도가 나가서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매일 아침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저는 어, 아침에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, 어, 주말에는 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. 지난번 경포 마라톤 시월 십이일 토요일 경포 마라톤에서 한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구 분에 완주해서 아주 지금부터 새롭게 삶을 살라고 뱃살 제거용 뱃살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함을 위해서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처음에는 너무나 힘듭니다. 일 킬로미터를 십 분 이상이 걸립니다. 그렇지만 꾸준히 운동하다 보면 지금은, 어, 일 킬로미터를 육 분대, 칠 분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조금 더 진행하면 한 오 분대까지가 제 목표입니다. 아, 여러분들도 열심히 한번 운동, 꾸준한 지구력 운동입니다. 달리기는 전신 운동이니까 지구력 천천히 하다 보면 속도도 붙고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